상관이 없는데 좀 복잡하게 풀었다 싶은 사람은 잘 보세요. 이거 식으로 풀어도 돼요. 근데 이 정도 두 개짜리 나오면 선생님은 이렇게도 해. 이게 더 괜찮으면 이것도 좀 따라서 해봐. P와 Q가 아닌 걸 합했더니 P래. 뭔 말이야? 이 노란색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야? 얘가 P가 되려면. 얘가 뭐라는 얘기야? <clears throat> 공집합이라는 얘기지? Q는 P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괜찮지? 이렇게 해석해도 돼? 식으로 해도 됩니다. 음, 그래서 P는 Q이기한 필요 조건이네요. 일 번은 필요야. 가가 아니라 일 번이구나. 이 번은 P와 Q 빼기 P가 아닌 게 전체야. <clears throat> 얘는 조금 복잡하니까 식을 먼저 해. Q의 교집합 P 아닌 거야 아닌 거니까 분배 법칙 하면, 아니, 두 모르간의 법칙 사용하면 이렇게 되네. 맞아, 맞아. 그냥 합집합 합집합이니까 결국 P 합집합 Q 아닌 거. 이게 한 번만 더 하면 되지. 굳이 두 번 더 해. 맞아, 맞아. 어? 알아듣겠어? 못 알아듣겠지? 그럼 다시 C해. 그래서 Q, Q 빼기 P가 공집합이니까 얘랑 똑같죠? 그래서 필요 조건이야. 적절하게 그림, 식 왔다 갔다 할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다 식으로 해도 되지만. 삼 번 R 빼기 P, P 빼기 Q 뭐랑 뭐랑 더해서 빵이 됐대. 빵 됐다는 게 무슨 말이야? 둘 다. 둘 다 빵. 너도 빵, 너도 빵. R 빼기 P가 빵, P 빼기 Q도 빵. R은 P 안에 있고요. P는 Q 안에 있으니까 R, P, Q. 됐죠? 그래서 R은 Q이기한 무슨 조건? 충분 조건입니다. 알겠니? 그 다음에 오 번 볼게. 전체 집합이 A, B, C, D. 교집합은 공집합이래. 음, 순서쌍 개수 구하래. A, B에 대해서 이거나 이것을 만족해야 된대. 얘들아, 너무 복잡하잖아. 아닌 것보다는 눈이 편하다 그랬지. 그래서 이거 여사건으로 가세요. A가 그리고 B가 이거면 된다는 거잖아. 맞아, 맞아. 괜찮지? 전체는 몇 가지야? 얘는 조합으로 세팅한다 그랬지. 이렇게. 전체 가지수. A와 B의 교집합이 공집합이 이게 전체야? 그럼 얘가 들어갈 자리 몇 자리야? 몇 개? 세 자리. 이게 기억나 안 나? 이거, 이거 이렇게. 얘가 들어갈 자리가 경우의 수가 되니까. 맞지? 이게 전체야? 예, 예, 예. A는 여기 들어가야 돼. 얘는 선택권이 없어. 끝난 거야. 여기 들어갔잖아. 맞지? B는 공집합이래. 그러면 이 나머지는 어디에 들어갈 수 있어? 여기 아니면 여기지. B에 들어갈 수 없잖아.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가 네 개야. 왜? A는 선택권이 없어. A에 들어갔으니까. 끝. 그래서 삼을 다섯 개에서 이를 네 개 빼면 되는 거니까 삼백이십사에서 십육 배래요. 어? 뭐 틀렸어? 삼백이십사가 아니야. 미안. 삼을 다섯 번 곱하면 이백사십삼이야. 십육 배니까 이백이십칠이야. 알겠니? 이런 스타일. 이럴 때 이에이 플러스 B 더하기 일. 어떤 학생이 이렇게 풀었어? 오, 나 선생님 풀이랑 좀 다른데 그 학생 풀이가 더 도와서 그걸로 알려줄게. 당연히 뭐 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야 돼, 이거. 조립제, 인수분해 하고 싶은 생각 들, 그건 들지? 음, 그래서 A, B, 여기에 더하기 삼, 여기 빼기 이. 여기에 플러스 십사, 십사에다 뭐 더하면 되니? 팔인가? 맞아, 맞아. 음. 어떤 학생이 이렇게 풀었어? B 더하기 삼은 A 마이너스 일분의 팔. 그래서 B는 A 마이너스 이분의 팔 빼기 삼. 이걸 여기다 집어넣어. 그럼 A가 난 그냥 역수관계가 나오는 거야. 어때? 이 풀이. 괜찮지 않니? 그러니까 집어넣으면 이에이, B 대신에 A 마이너스 일 팔 빼기 이. 그럼 여기에 그냥 우리가 알고 있던 거잖아. A 마이너스 이, A 마이너스 이분의 팔 빼기 사니까 플러스 이가 되겠네. 여기서 산술기하 이 루트 십육 플러스 이. 팔 더하기니까 십이네요. 최소값 십. 이렇게.
이 풀이가 제일 가, 깔끔한 것 같아. 선생님 이렇게 안 풀었거든, 사실. 선생님 여기다 내가 원하는 게 이거니까 여기를 이 에이 빼기 사로 바꿔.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한 게 얘 꼴이잖아. 맞지? 그래서 산술기하 써도 되거든? 근데 이게 더 좋을 것 같아. 얘들아, 이거 부정방정식에서 이거 때려 맞추면 안 돼. 왜 안 되는지는 알지? 얘는 자연스러운 조건이 없어. 실수라는 조건이야. 그러니까 수도 없이 많아. 그래서 때려 맞추면 안 돼. 그래서 알겠지? 때려 맞추면 안 된다. 큰일 난다. 음. 이거 풀이 좀 기억 좀 해라. 좋은 풀이 같아. 음. 음. 그래서 한 문자로 B를 바꿔버리는 거야. A 빼기로. 아시겠죠? 그 다음에 칠 번은 오늘 비슷한 거 했는데 얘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 정도는 하셔야 됩니다, 얘들아. 음, Q라는 절대값이고 B. 근데 P가 Q이게 한 참이 되게 하는 정수 A값. 이게 참이래요. 그러면 P가 Q 안에 다 들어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 맞아, 맞아. 근데 P에는 대표적으로 일이 있지, 대놓고. 일 넣었을 때 성립해야 돼. 그래서 B는 어쩔 수 없이 일일 수밖에 없어. 알겠지? B가 일이야. 그럼 얘는 진리집합이 마이너스 일과 일이란 얘기야. 맞아, 맞아. 얘가 이해 가니? 어, 얘 삼 차식인데 어떻게 얘가 이, 근이 두 개밖에 안 돼요. 첫 번째, 어떤 상황이야? x제곱 a 마이너스 일 엑스 플러스 일이 허근일 수 있잖아. 그러면 당연히 한, 한 개짜리니까 실수, 실근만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판별식 써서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다. a제곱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영보다 작다. a 마이너스 삼, a 더하기 일. 그래서 a의 범위는 마 일부터 삼까지야. 이것만 있니? 이것만 있어. 또 뭐 있어? 이게 우연히 이 근이 일이라는 근을 가져버리면 돼. 그 대신 중근으로. 얘가 일이니까. 이게 이 식이 x 더하기 일의 제곱이던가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던가. 두 번째는 x제곱 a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이 이 식이 <clears throat> x 빼기 일의 제곱이 되던가 아니면 x 더하기 일의 제곱이 되면 됩니다. 이것도 생각해내라는 얘기야. 알겠죠? 이렇게 되면 a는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렇게 되면 a는 삼이 됩니다. 그래서 a값 이렇게 두 개 더 추가됩니다. 그래서 정수 개수니까 여기는 뺀 다음에 일 더 빼니까 세 개. 그래서 세 개, 두 개니까 총 다섯 개입니다.
이 시기. 알아듣겠지? 비싼 거 하지 않았나? 했지? 팔 번도 <clears throat> 선생님 풀이보다 어떤 학생 풀이가 더 깔끔해서 그걸로 알려드릴게요. 오, 센스였어, 센스. 오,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니들 똑똑하다니까. <clears throat> 보세요. 어떤 학생이 이렇게 풀었어. 음. 선생님 무식하게 뒤에 다 풀이가 내가 바꾼 거거든, 사실. 음. 선생님이 다른 뭐냐, 이거 다 기출이잖아. 기출 풀이가 있는데 그 풀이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내가 그 풀이를 바꿨거든. 근데 어떤 학생이 대박적으로 이렇게 풀으셨어요. 봐봐. 오에이비가 여기가 넓이가 십일에 오씨디의 넓이가 십팔이야. 근데 이 넓이의 합을 구하랬으니까 엑스와이로 놓고 여기서 넓이의 합의 최소값 구하래요. 그럼 X 더하기 Y의 최소값 구하라는 얘기지? 합이 나왔으니까 곱만 알면 되네. 잘 봐라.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넓이의 비율은 십이 대 X지만 이 길이 대 이 길이를 얘기할 수 있지. 밑변의 길이가 넓이 비니까. 꼭지점이 같으니까. 이해 가니? 그래서 이게 오비 대 오디라고 쓸 수 있어. 맞아? 괜찮지? 넓이 비가 이거의 비라고. 밑변의 길이 비. 밑에도 봐, 밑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넓이 비는 얘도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꼭지점이 똑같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 밑변의 길이가 넓이 비가 돼, 다시. 그래서 얘도 오비 대 오비가 돼. 그래서 십이 대 X는 Y 대 십팔이야. 대박이지? 그래서 엑스와이는 십이 곱하기 십팔. 그래서 산술기였으니까 이 루트 엑스와이. 이거에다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십이 곱하기 십팔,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삼. 그래서 십이 루트 육이 나옵니다. 끝! 누군가 이렇게 풀었어. 오, 너 이렇게 풀었어? <laughs> 괜찮지? 이 풀이. 음, 제일 깔끔한 것 같아, 이게. 밑변의 길이가 넓이 비라고. 꼭지점이 똑같으니까. 괜찮지? 혹시 얘들아, 일 번, 이 번, 내 일 번, 이 번 빼고는 다 푼 거지? 삼 번 에서 헷갈린 거 있어? 삼 번 풀어줘, 삼 번? 삼 번 풀어줄게. 이 번은 괜찮니? 이 번? 겹쳐지는 거? 삼 번 봅시다, 삼 번.
이거 무조건 나오는 유형입니다. 이 보기는 막 바뀌겠지. 뭘로 바뀔지 모르지만. 맞지? 그러니까 반드시 헷갈리는 걸 적어놔야 돼, 니들이 이건 유형을. 알겠지? 멍 때리지 말고! 왜 멍 때려? 갑자기 더워지네. 아, 왜 덥지? 되니? 되긴 뭘 돼? 맞지? 되니? 되지. 그래서 얘는 무슨 조건? 충분 조건입니다. 아, 미안. 필요 조건. 두 번째. 헷갈린 게 뭐였니? 야, 이 번은 오늘 했던 거에 있었지? 오늘 했던 거 있었어? 이거 됐지? 그럼 이거 됐다고 이게 돼? 바뀔 수 있다고 했지, 맞지? 부호가. 그래서 안 된다고 했지. 이거 오늘 한 거야? 오늘 한 거? 오늘 한 거에 있었어? 오늘 한 거에? 응. <clears throat> 세 번째, A 빼기 B는 공집합. A가. 얘 무슨 조건이야? 이건 필요, 필요, 필요 충분 조건이야. 까먹지 마세요. 얘 필충. 얘가 충분 조건이네. 오늘 한 건데 답은 맞췄어야 되는데 삼 번 했고 사 번. 삼의 배수야. 구의 배수야. 삼의 배수가 됐다 해서 구의 배수 되는 건 아니잖아. 구의 배수 되면 삼의 배수 되죠. 그래서 얘는 무슨 조건? 필요 조건. 마지막 오 번. 외운 사람 얘랑 이게 무슨 조건이야? 절대값 엑스와이는 빼기 엑스와이. 어떨 때 성립해? 에따 모르겠다. 제곱해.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은 됐죠? 이게 엑스와이가 영이야 그냥. 얘는 완전 제곱 바꾸라겠지? 이렇게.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영보다 작을 수 있어? 없지. 영과 같을 수 있으니까 y가 영이고 y다 영 집어넣으면 x가 영이야. 그리고야 얘는 그리고 이거 되면 이거 되니? 안 되지. 둘 다 영일 필요는 없잖아. 이게 되면 이건 성립합니다. 그래서 얘는 무슨 조건? 필요 조건입니다. 아시겠어? 괜찮아? 괜찮아? 나는 안 괜찮은데. 야, 아직 오 분 안에 남았는데 다 풀고 그랬나? <clears throat>